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MBC 뉴스데스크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. 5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 하계 유니버시아드 자원봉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성공 개최를 다짐했습니다. 또 목포에서는 장애인 승마대회가 열렸습니다. 광주 전남의 주말 표정 신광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달 뒤인 오는 7월 3일부터 광주와 전남북에서 열리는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. 세계 179국에서 광주를 찾는 외국인 선수와 임원들을 맞을 7,000명의 자원봉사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통역과 의전, 질서, 청소 등 다양한 영역에서 손님을 맞는 이들이야말로 민간 외교관입니다.
우리 지역을 방문해 주시는 방문객들의 손과 귀가 되어주실 자원봉사자 여러분이 안 계신다면 대회 성공은 장담할 수 없습니다.
10대에서 80대까지 나이와 성별도 다양하지만 전국 각지에서 봉사와 열정 하나로 달려온 자원봉사자들의 각오도 남다릅니다.
그들에게 광주를 알리고 또 그들이 한국에서 생활하는 그 짧은 기간 동안 어려움이 없도록 돕고자 자원봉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
비 내리는 산사 앞이 하모니카 소리로 가득합니다. 숲을 찾는 등산객들과 함께하는 7시간 동안의 릴레이 공연을 순수 아마추어 연주자들이 해냈습니다.
그 하모니카 소리를 들으니까 예전에 그 잔잔한 애잔한 소리보다도 저 마음에 그 심금을 울리는 그런 소리 같습니다.
영산강가에 마련된 임시 승마장에서 올해로 세 번째 전국 장애인 승마대회가 열렸습니다. 해외 파견 선수 선발전을 겸한 이번 대회는 내일까지 마장 마술 등 3개 종목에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집니다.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.